딸아이가 이번에 대학에 붙었는데 등록금 마감일이 코앞인데 통장 잔고는 그대로예요. 이번엔 진짜 어디서 돈을 구하지? 잠도 안 오고 밥맛도 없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 상황 겪고 계신가요? 지인한테 손 벌리는 건 너무 미안하고, 그럴 때 휴대폰 소액 결제를 활용한 현금화 방법이 진짜 숨통을 틔워줬어요. 근데 또 걱정되시죠? 수수료가 너무 비싸면 어쩌지? 입금이 늦거나 아예 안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믿을 수 있는 방식으로 당일에 최대 100만 원까지 입금받는 방법, 안전하게 진행했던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정말 지금 당장 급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지 마시고 댓글 상단 고정된 안내 링크 먼저 확인하셔도 됩니다. 사실 현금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수수료가 터무니없이 높은 곳과 입금이 늦어지는 불안한 곳은 피하셔야 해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안전한 절차로 진행하는 것, 이 한 가지예요. 첫 번째, 공식적으로 등록된 업체인지 꼭 확인하세요. 홈페이지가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상담센터가 24시간 연락 가능한지 확인이 필수예요. 두 번째, 이용자 후기를 꼼꼼히 보세요. 누가 언제 어떻게 진행했는지, 입금까지의 과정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후기가 있는 곳이 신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도 미리 확인해 두세요. 통신사별로 월 최대 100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현재 본인에게 남아있는 한도는 통신사 앱이나 고객센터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수수료 걱정도 덜고 당일 안에 현금 입금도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근데 등록금 날짜는 다가오고 방법이 없어서 시도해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안내 링크 확인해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